어, 여기 코스트코 술 코너로 이렇게 와보면 중국 술만 이렇게 따로 모여져 있는 데가 있어요. 이 뒤쪽으로 오면은 우량의 경주가 있습니다. 포장부터 강렬한 레드. <laughs> 가격은 만 사천구백구십 원. 중국 명주인데 프리미엄 농향형 백주라고 하네요. 제가 지금 오만 원에 맞춰 장을 봤는데요. 이 경주랑 지금, 음, 라자냐가 있는데 이게 은근히 와인이 아니라 중국술도 너무 잘 맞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주-, 한번 사봤고요. 그리고 인디안 치킨 커리. 얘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딸기. 이렇게 해서 혼술이 가능한 몇 끼를 먹겠네 이거는.